네, 국경지대 군병력 추가 배치에 주정부들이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뉴멕시코주에 이어 개빈 뉴섬 캘리포니아 주지사도 국경지역에 배치된 주방위군 철수를 결정했습니다. 네, 개빈 뉴섬 캘리포니아 주지사는 오늘 남부 국경에 배치된 주방위군 360명 가운데 마약과 총기 밀수 범죄 소탕을 맡은 100여 명을 제외한 나머지 병력에 대한 철수 계획을 밝혔습니다. 뉴섬 주지사는 이민자 행렬로 인한 국경의 비상사태는 TRUMP 대통령이 꾸며낸 위기라며 캘리포니아주를 정치적 노름판의 일부로 만들지 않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에 따라 캘리포니아주 방위군은 주정부가 마주한 실제적인 위협에 집중하게 될 것이라며 뉴섬 주지사는 남부 국경 지역에서의 주방위군 철수 조치의 경위를 밝혔습니다. 한편 뉴섬 캘리포니아 주지사도 이번 주방위군 철수 결정으로 TRUMP 대통령의 반이민 정책에 대한 반대 입장을 분명히 하게 되면서 이민 문제를 둘러싼 캘리포니아 주정부와 연방 정부 간의 갈등 역시 더욱 깊어질 전망입니다.